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원이나 동업자를 잘 만나야 합니다. 가정은요, 동반자를 잘 만나야 행복한 가정을 만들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성도는 좋은 목사를 만나야 되고요. 목사는 좋은 성도를 만나야 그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각각 두 사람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관계도 좋아야 돼요. 그래야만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고린도 교회를 살펴볼 텐데요. 3장, 4장에는 이제 목회자와 성도, 목회자에 대한 이야기가 3장, 4장, 바울과 아볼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바울, 아볼로, 디도, 디모데 같은 훌륭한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 또 교회 성도들 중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훌륭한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가 지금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틀어져 버렸어요. 이게 이제 고린도 교회 아주 옛날 2000년 전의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오늘도 이와 같은 일들이, 유사한 일들이 교회마다 발생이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4장 14절로부터 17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낳은 증인이시되 아버지는 낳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15절이요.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다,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고요. 엄밀히 초창기에는 바울이 가서 다 전도한 사람이겠죠. 그렇게 해서 구성됐기 때문에 내가 낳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1년 6개월 동안 목회를 하고 후임자로 아볼로가 이 후임자가 되었습니다. 14절에 보겠어요.
내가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주 지금 사도 바울이 좋은 말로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속마음을 지금 우리가 잘 몰라요. 이렇게 속마음을 좋게만 얘기하고 있지 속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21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가랴. 지금 바울 마음이 상해 있는 거예요. 매를 가지고 갈까 할 정도로 몹시 상하여 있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무엇이 사도 바울을 화나게 했는가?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보여지는데요. 3장, 4장 보게 되면 무엇이 바울을 화나게 했는가? 3장 4절 7절에 보면요. 바울과 아볼로를 비교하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두 목회자를 비교하고 판단하는 겁니다. 말하는 사람이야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사람을 평가하는 거예요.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나 비교당하는 당사자인 바울은 몹시 불쾌했던 거예요. 비교를 당해서 이게 불편한 것이 아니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좀 화가 나 있다는 거예요. 바울을 또 화나게 했던 것 중에 하나는 4장을 볼 것 같으면 8절, 13절까지를 볼 것 같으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을 아주 귀하게 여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방언의 은사를 주고 신유의 은사를 주고 예언의 은사를 주고 나를 축복해 주셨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자신들을 아주 귀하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13절을 볼 것 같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목회자를 평가할 때는 어떻게 평가를 했는 거냐? 만물의 찌꺼기처럼 만물의 찌꺼기 뭐예요? 쓰레기 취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몹시 좀 서운한 거예요. 여러분 좋게 평가를 해줘야지 좋지 이렇게 쓰레기 취급하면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어요. 좋은 교회는요, 자신을 귀하게 여겨야 할 줄 알고요, 목회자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요. 그래야 좋은 교회가 되는 겁니다. 자기는 귀하고 목회자는 쓰레기 취급함, 그거는 목회자를 뿐만 아니라 자기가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지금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 목회자들을 만물의 찌꺼기 취급을 하고 있고, 여기다 바울의 사도성을 들먹이고 있고, 헌금을 유용했다고까지 의혹을 제기하고 있으니 바울의 마음이 몹시도 불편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감추려고 애를 썼어요.
네. 네. 어리니까, 신생교회니까 그 속에 있는 걸 다 꺼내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 글을 써가고 있는데 지금 바울의 속마음은 그게 아니에요. 눈물이 나는 거예요. 속이 상하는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이 안에서 읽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린도 교회 2대 목회자인 아볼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볼로는 바울과 달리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주 그 말을 아주 잘하는 분이에요. 아볼로는요, 바울이라고 하는 거목이 세운 교회에서 자기 파가 생길 정도로 탁월한 능력자예요. 이거 쉬운 게 아니에요. 거목 밑에서 자기 파를 만들어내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29에 목회를 시작해서 시골에 내려갔잖아요. 성도님들에게 목사님은 누구냐면 저의 전임자가 목사님이에요. 저는 29 어리니까 <laughs> 전도사야. 떠난 목사님이 <laughs> 목사님이고 나는 그냥 그분 밑에 전도사 취급 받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그 성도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인정을 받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한 5년쯤 지나니까 <laughs> 5년쯤 지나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대접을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아볼로는 가자마자 파가 생길 정도로 탁월한 목회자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탁월한 능력을 갖춘 아볼로가 지금 고린도에 없어요. 어디에 와 있느냐면 에베소에 와 있어요. 바울 옆에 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16장 12절에 보면은 이제 보내려고 그래요. 야, 그래도 너가 영향력이 있고 너를 따르는 성도가 있는데 네가 고린도에 가야 되지 않겠냐. 극구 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누구를 보내냐면 디도를 그래서 보내는 거예요. 네. 아볼로가 그렇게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도 안 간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그러니까 지금 아볼로파, 바울파를 만든 것은 바울도 만든 것이 아니고 아볼로가 만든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은 우리가 목회자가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너희들끼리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뭐 세례를 누구한테 받았느니 그런 거 따져가면서 너희들끼리 파당을 지었다. 바울파와 아볼로파를 만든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업가는 성과를 얼마를 냈느냐에 따라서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목회자는 교인이 얼마를 모였느냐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가 얼마를 모이고 헌금이 얼마 모이고 이런 걸로 목회자는 평가를 받는 게 아니라 목회자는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선을 다했으면 그걸로 그 사람은 충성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성도들에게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평가를 받는 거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다. 너희들이 평가하고 너희들이 판단하는 것은 바람직한 것이 아니다 라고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사람에게, 목회자에게 평가받으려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건 그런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각자 내가 받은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 충성되이 그 일을 감당하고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은요, 사람에 의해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또 바울과 아볼로 외에도 두 사람이 더 이 고린도 교회를 도왔습니다. 디모데와 디도입니다. 바울은요, 고린도전서를 쓰기 전에 디모데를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로 보냅니다. 1차로 문제가 수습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거짓 전도자들이 와서 다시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누구를 보내냐면 디도를 보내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2장 12절 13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케도냐로 갔노라. 여러분 주보의 지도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드로아 찾아보십시오. 요 지도는 여러분들이 사도행전에서도 꼭 필요한 거고 바울 서신을 볼 때마다 요 지도를 꼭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입력해 두셔야 됩니다. 드로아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에 있는 드로아다, 아시아에 있는 에베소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시아는 도에 해당되는 거예요. 드로아는 시에 해당되는 거고, 그래서 아시아에 있는 드로아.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로 가보세요. 그죠? 마케도니아의 도라는 거예요. 마케도니아에 있는 빌립보. 아가야라고 하잖아요. 아가야가 도예요. 아가야에 있는 아덴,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시아에 있는 드로아에 바울이 갔는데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전도의 문이 열린 거예요. 바울이 웬만하면 전도가 되면 그곳에서 열심히 하시는데 바울의 마음이 편치 못해요. 왜냐하면 지금 디도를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해서 보냈잖아요. 디도가 안 오는 거야. 올 때가 됐는데. 지금 에베소에 있단 말이에요. 원래 바울은. 그런데 드로아까지 올라간 거야. 얘들이 안 와가지고. 그런데도 안 와. 답답한 거야. 그래서 또 올라간 거야. 배 타고 넘어가가지고 마케도니아에까지 가가지고 디도를 기다리고 있는 바울의 마음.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고 디도를 생각하고 있는 바울의 심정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바울, 아볼로, 디모데, 디도 같은 훌륭한 목회자들이 이렇게 투입됐습니다. 교회를 그냥 우리 교회, 내 교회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넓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목동교회 하나를 봐도 그렇습니다. 목동교회가 그냥 내 교회다라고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목동교회 설립될 때 외부로부터 많은 도움이 있었고요. 선교사가 도왔고요. 미국의 교회들이 도운 것으로 우리 알고 있지 않아요? 근데 지금 우리들 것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좀 더 넓게 생각을 해야 된다. 내 교회, 우리 교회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적 교회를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우리 목동교회가 지역교회에서 벗어나서 중소, 작은 교회에게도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고 정말 사도행전에도 등장할 수 있는 그러한 목동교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를 여러분들이 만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목회자들을 살펴봤어요. 이번에는 이제 그럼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입니다. 13절로부터 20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감사를 받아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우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15절 말씀 봅니다. 스데바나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 아까 얘기했던 아가야의 지역에서 첫 열매라고 얘기해요. 그 아가야 도에서 첫 번째 맺어진 그 열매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고린도에 온 거예요. 고린도에 와서 창립 멤버가 되어서 지금까지 이 교회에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스데바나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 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의 집을 교회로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스데바나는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성도를 돌보는 거예요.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어려웠는데 좀 우리가 돌보는 일들을 좀 많이 하는 성도들이 나왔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이후에도 이제 또 발생이 되면 서로 돌보고 좀 챙겨주고 하는 일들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근데 말처럼 쉽지 않잖아. 그렇게 한번 성도들을 돌보려고 하면은 한 번만 가도 제법 돈이 들어가더라고. 근데 이 집은 성도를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바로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채웠을 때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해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게 뭘까? 이 시원하게 하는 게 뭘까? 그런 상상도 제가 해봤습니다. 그죠? 문제가 뭐였었을까? 뭐를 했기 때문에 이들이 그렇게 시원하게 문제를 해결해 줬을까? 우리들이 뭔가 다 해기는 해야 되는데 막혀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누가 해결해 줄 사람이 있으면 참 좋은데. 근데 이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막혀가지고 갑갑하고 있었을 때 이들이 와서 그 문제를 딱 해결해 준 거예요. 교회를 시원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훌륭한 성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 그런데 지금 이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훌륭한 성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거짓 전도자들을 따라가고 있어요. 그들의 말에 혹해서 거짓 전도자들의 말에 미혹에 넘어가서 교회를 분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에 아주 점잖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바로 너희들에게 지금까지 초창기부터 있었던 창립 멤버들과 의논을 같이 하고 그렇게 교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사람들과 의논해서 이 교회 문제를 잘 해결하기를 바란다라고 당부의 글을 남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9절을 보겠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소개하고 있어요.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고린도 교회의 창립 멤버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가지고 처음에 가가지고 거처할 것이 없고 먹을 것이 없었잖아요. 그 어디로 찾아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네 집에 간 거 아니에요. 같이 일하면서 그 집이 자기의 집을 교회로 쓰게끔 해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고린도 교회의 처음 교회와 마찬가지의 교회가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이었던 거죠. 그랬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지금은 어디에 와 있느냐면 에베소에 와 있는 거예요. 바울을 도와서 에베소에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에베소에서도 어떻게 했느냐면 거기 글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19절을 보세요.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예, 그 집에 있는 교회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그 집이 교회예요. 그 집을 교회로 내준 거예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집을 교회로 지금 내준 거란 말이에요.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도 다 들었어. 고린도 교회 얘기를 다 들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세운 교회인데. 그게 아주 좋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간절히 문안한다. 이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훌륭한, 떠나서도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염려하고 있는 성도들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볼까요? 이 부분은 로마서에도 나와요. 로마서에도 나와요. 로마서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로마에 가가지고도 자기의 집을 교회로 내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떠돌이야, 집시야. 고린도에 있다, 에베소에 있다. 그의 집은 본도야. 우리 지도를 꼭 기억해 두시라는 거예요. 본도야. 그러다가 로마에 가서 살다가 로마에서 추방됐죠. 고린도에 왔죠. 바울 따라서 에베소 왔죠. 바울이 이제 로마에 간다라니까 또 로마에 가 있어요.
집시처럼 떠도는 인생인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집을 기꺼이 교회로 내놓는 헌신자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단 말이에요. 고린도 교회 로마서를 보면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느냐 하면 그들은 자기의 목숨도 내놨다는 거예요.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는 사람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다는 거예요. 훌륭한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목동교회가 이러한 고린도 교회의 훌륭한 성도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 50년 역사에서 지금까지 지켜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헌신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런 헌신자들에 의해서 이 목동교회가 좋은 교회로 소문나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목회자들도 훌륭하잖아요. 성도들 중에도 훌륭한 성도가 있어요. 근데 왜 관계가 틀어지는 거예요? 왜 관계가 틀어질까요? 이것도 우리의 과제예요. 2000년 전에 고린도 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들 교회도 마찬가지, 어느 교회든지 이런 문제는 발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둘의 관계가 잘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는가? 그 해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제시하는 해법입니다. 기독교의 최고봉인 사도 바울이 목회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향한 불만이 있었습니다. 바울보다 더 훌륭한 목회자가 있었을까요? 그죠? 제가 볼 때는 최고의 목회자가 고린도에서 목회를 했는데 그 목회자도 마음에 안 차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내 마음에 100% 맞는 목회자는 없습니다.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서로 존중하고 맞춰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도를 존중하는 목회자가 돼야 되고요. 목회자를 존중하는 목회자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목동교회는 목회자가 성도를 존중하고 성도가 목회자를 존중하는 인격적인 공동체가 되어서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적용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16절 말씀 교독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교회란 사람이 모이는 곳입니다. 우리들 마음속에는요, 사람들 속에는 누구에게나 시기심이 있고요, 욕심이 있고 이기심이 있고 자기 자랑심이 있습니다. 심보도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간들은 속성을 보면 냄새가 나는 것이 인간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곳에 사람이 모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속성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그 교회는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냄새가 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거예요. 그런 인간들이 모였기 때문에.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안에는 누구도 있어요. 예수님도 계시잖아요. 우리는 또 우리 스스로를 뭐라고 그래요? 나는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의 인간의 속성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 또 내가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으로서 살아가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실천하는 그곳에서는 향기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기심, 욕심, 자기 자랑이 막 드러나는 그 교회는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너희들 안에는 지금 왜 문제가 됐느냐? 지금 너희들 안에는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욕심, 시기심, 자랑심들이 막 일어나고, 그래서 너희들 교회가 지금 손가락질을 받는 거고 지금 나에게 근심이 된 것이고 냄새가 나는 교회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동교회는 여러분 안에 있는 속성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믿기로 한 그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주신 계명 서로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 실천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그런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